우리의 신앙은 시간이 지나면 식어지고 주님을 향한 마음이 줄어드는 것이 이게 아주 자연스러운 일일까요? 이걸 당연하게 생각하는 신앙인들이 꽤 많습니다. 근데 이거 아주 위험하고 잘못된 판단입니다. 미지근한 물은 있어도 식은 불은 없어요. 주님은 우리에게 성령의 뜨거운 불을 내리셨습니다. 근데 사람들은 우리의 불이 식어간다는 거예요. 내가 주님께 정말 많은 시간을 드렸어. 내가 이렇게 봉사했고 이렇게 전도했고 이렇게 기도했어. 여러분, 그거 중요하지 않아요. 하나도 지금 하고 있냐는 거예요. 저는 제가 먼저 되었다가 나중에 버려지는 그런 신앙인 되고 싶지 않습니다. 제 신앙이 가짜가 되지 않기를 지금도 바래요. 그래서 오늘 주님을 갈망해요. 제가 처음 주님을 갈망했을 때처럼 오늘도 이 자리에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 주님을 갈망합니다.